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라고 하는 백구십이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를 말이 기니까 그냥 감정 분사라고 합니다. 삼 학년 교재 좀 저 주실래요?
네.
감정 분사라고 합니다. 감정 분사라고 하는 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아무리 어쩌고저쩌고 해도 주어가 사물이냐 사람이냐에 따라서 아이엔지가 되느냐 이디가 되느냐가 결정되는 게 가장 큰 얘기입니다. 아예 여기 사진 정리가 있구나. 그렇죠. 그래서 요 사진 정리를 간단히 보겠습니다. 보면 자, 피 백구십이. 자, 사람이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형식 동사가 나온 다음에 보통은 이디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이게 뭐냐면 he was bored 이런 거죠. 사람이 주어가 되잖, 아, 사물이 주어가 되잖아요. 사물이 주어가 되면 이형식 동사가 나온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반드시는 아니에요. 반드시가 어딨어 언어에. It was, 아, sorry. 아, 예, 맞겠다 이게. It was boring. 이렇게 된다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아, 이 내가, 내가 이제 삼백삼십칠 같은 데도 계속 이렇게 표시했는데요. 사람이 나오면 이디가 보통이다. 사물이 나오면 보통 요거다. 이렇게 되는 개념을 삼백삼십칠이라고 하는 책이 니네가 이 책 끝나면 하게 되는 책이에요. 실전 문법 책이잖아요. 고등학생용. 그런 거 할 때 예, 여기도 돼 있네요. 딱 펼치니까 보이네요. 그러니까 사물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디하고 아이엔지 중에 앞에 안 봐? 사물이잖아요. 그럼 아이엔지가 보통 맞고요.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디가 맞다고요, 보통. 아, 정해져 있는 걸 왜 나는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를 알려주는 사람이죠. 공부는 네가 해야지. 내가 어떻게 네 성적을 올려. 네가 외워야죠. 그러면서 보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런 걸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the class is boring. 그 수업은 지루함을 준다예요. 맞는 거죠. 근데 students are bored. 이게 맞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아하. 사물이니까 아이엔지가 보통 되는. 얘는 수업이 지루함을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학생들은 지루함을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니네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 여기서 보면 He, 즉 교사예요. 선생님이 수업을 하는데, 이 수업을 하는데 그 수업이 지루한 이유가 뭐야? 그 선생님이 bored 쓰면 안 돼요. 이게 맞지 않겠니? 사람이지만 ing가 맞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이 지루함을 막 주는 거예요. 그 수업을 이끌고 있는 그 사람이 되게 지루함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 사람은 무조건 ed고 사물은 무조건 ing가 아니란 얘기 하는구나. 이 사람이 지루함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요. 예. I am boring. 이제 요 개념에서 말을 잘해야 된다는 것 때문이죠. I am boring하고 I am interesting in it 이렇게 있다면은 봐봐. 이거는 실제로 이제 밤에 어쩌다가 골프 채널 보면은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이 되게 잘 나가잖아요. 엘피지에이에서 막 순위권 안에 한국 사람들이 <laughs> 열 명 중에 막 대여섯 명 되고 막 그래. 근데 이제 저번 대회 챔피언이라고, 몇 년 된 얘기예요. 저번 대회 챔피언이라고 어떤 우리나라 여자 선수한테 마이크를 들이대면서 필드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미국 이제 기자가, 미국 방송이요, 말하자면 그대로 바로 라이브로 지금 해주는데 엘피지에이가 미국 골프 그 여자들 골프 그릴 거 아니야. 근데 물어보는데 질문을 하니까 이제 미국 가가지고 이제 프로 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됐는지 영어가 썩 잘 안 되는 사람인데 그래도 뭐 저 정도면 잘하는 거지 하고 듣고 있는데 게임이 어땠었냐 그랬더니만 I'm interesting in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글오글거려서 그냥 채널을 넘겼던 기억이 나요. 이건 말이 안 된다니까. 나 재밌는 사람이야가 아니잖아요. 뭐라 그랬대? 나 되게 재밌게 하고 있다. 이런 말이 돼야 되려면 얘가 ed가 맞단 말이에요. 어, I'm interesting 듣고서는 이거하고 똑같아요. 이게 얼마나 코미디 같은 말인지 아니? 이게 지금 뭐라고 하는 거냐면 I'm boring이 무슨 말이야? 나 되게 지겨운 놈이야. 아니, 그런 말을 본인이 하냔 말이야. 그런 희한한 논리가 된단 말이야. 이게 얼마나 코미디가 되는지 니네가 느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말도 안 되는 얘기라. I'm boring이 말이 되니? I'm bored가 맞단 말이에요. I'm interested, be interested in 수동태잖아요. 거기다가 I'm very exciting 이러고 있어요. 아, 그랬던 것 같아. exciting이었던 것 같아. I'm very exciting today 이러는 거. 그게 말이 되냐고요. 내가 지금 누군가를 되게 재밌게 해주겠다는 얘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떠냐고 오늘 그때만 I'm very exciting today 이러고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얼마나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미국 사람이 봤을 때는 아, 한국이란 나라에서 영, 영어 잘 못하는 사람인데 아, 자기가 지금 재밌다는 얘기를 하는 거구나 이해하겠지만 문법적으로 틀리잖아요. I'm excited가 맞죠. 그게 어떻게 I'm exciting이냐고요. I'm boring이라고.
사진 정리하시고요. 이게 시험을 볼 때 어떻게 볼 거냐라고 하면은, 자, 보세요. 여기에 이제 어, 예, 보면은 이제 봅시다. 자, 그래서 내가 시험 어떻게 낼 거냐면은 he is 이렇게 낼 거예요. 또 it is 이렇게 낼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자, 놀라운 에이엠으로 시작하는 거죠. 그는 놀라운 사람이다. 아, 그는 놀라움을 당했다. 그는 그것은 놀라움을 준다. 시험 본다고요. 그럼 뭐야? He is amazed. It is amazing. 아, 물론 사람이 그 사람이 amazing 할 수도 있죠. 그쵸? 어마어마한 사람 있잖아. 누구 무슨 김연아 이런 사람 보면 어마어마한 거 아니야? He, she is very amazing 이잖아요. 내가 말하는 건 놀람을 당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 얘는 놀람을 주는 거예요. He is amazed. It is amazing. He is bored. It is boring. He is moved. It is moving. 이런 거 쓰게 할 거예요. 다음 시간 시험이 그렇게 할 거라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건 다 외워야 돼요. 피하세요. 맨날 이렇게 외우라는 게 많아. 너 이거 안 하고 너 고등학생 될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아, 될 수야 있죠. 영어 성적은 오 점, 십오 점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재밌어 되게. 너 봐라. 너 그리고 특히 국어해라 국어. 국어 논술 안 되면 큰일 난다 너. 그런 얘기 그렇게 많이 했는데 모의고사 보는데 한글 해석 보고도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헤매고 앉아. 국어가 안 돼 있잖아 국어가. 가자. 자, 놀라운 됐고요. bored 됐고요. confused 됐고요. depressed 됐고요. disappointed 됐고요. embarrassed. embarrass는 어근이 이렇게 돼요. 비에이알이 막대기라는 뜻이에요. 장애물. 근데 막다란 동사도 있어요. 심지어 bar가 ban, bar, barrier, barricade에서 비에이알로 시작하는 막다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저건 뭐냐? 길 가는데 막대기가 앞에 딱 가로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스럽단 말이에요. 들어가도 되는 거야? 마는 거야? 그 얘기를 embarrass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시험에 안 낼 수가 없어요. 왜요? 스펠링이 남다르잖아요. R이 두 개고 S가 두 개고. 옛날에 중앙고등학교 애들 가르친 적이 있는데 교과서에 이게 있길래 얘는 시험에 주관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좀 눈여겨서 봐. 했더니 시험에 정말로 주관식으로 나왔더라고요. 또 신기하던데 그게 뭐 신기할 일이니? 넌 그럼 이제까지 내 말을 안 믿고 살았다는 거니? 어, 내가 찝어줬는데 잘 나와요. 다행히. 중학교는 아무 소용없고요. 중학교는 야, 니네 중학교 그거는 지금 대학교 다니는 애도 가르칠 수 있어요. 고등학교 게 진짜인데 고등학교 거는 예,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요. 갑시다. 뭐 exciting, excited 했고요. Fascinating 음, 해야 돼. 매혹적인. The story is very fascinating. So the audience were fascinated 이렇게 되겠죠. Frightening, frightened 이렇게 되는데 얘는 같은 말도 써주자. 칸이 없어서 여기다 쓸게요. 그러니까 봐봐라. 보고서. 이거 니네 했어 거기서. 능률에서 했어. Threat이 명사로 뭐야?
얘가 공포 아니냐? 얘는 위협이야, 위협. 얘가 공포야. 해설이네, 이거. 여기에 봐봐라. en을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다시 ing를 붙이거나 ed를 붙이면 위협을 주는, 아니, 아니, 안 들리네. 안 보이면 얘기를 하지. 위협을 주는, 즉 무서운, 위협을 당한, 겁먹은, 이렇게 되는 게 같은 말이에요, 얘하고. 얘도 fright에다가 en 붙이고 ing 붙인 거 아니야? fright에다가 en 붙이고 ed 붙인 거 아니야? 명사를 명사를 동사로 만든 다음에 형용사로 만든 거잖아요. 쓰세요. 여긴 이게 써 있네요. 이거 써. move, moving하고 touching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여기 있냐? 없네요. The movie is moving. 조그맣게 써야겠다, 얘들아. The movie is moving. 이게 무슨 말이야? 그 영화, 얘는 뭐예요? 이거 move에서 나온 거 아니야. 움직이는 거. 그 옛날에는 영화를 활동 사진이라고 그랬잖아요. 영화의 원리는 잘 알 거 아니야. 일 초당 뭐 십육 프레임, 삼십이 프레임 뭐 해가지고 빠르게 넘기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움직인다는 얘기고요. 얘는 왜 근데 move예요? 마음이 움직였잖아요. 우리말로도 감동이라는 말이 느낌이 움직였다는 얘기잖아요. The movie is moving이 되는 겁니다. Satisfying, satisfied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다 됐고요. Shocking, shocked 됐습니다. 밑에 있는 문장을 할 필요는 없어요. 저기 있는 것만 외우면 되고요. 이제 봐볼까요? The first day of the school was confusing. 그러니까 얘가 주어란 말이에요. 사물이 주어니까 ing예요. 얘는 사람이 주어니까 ed라고요. 연결만 하고 가자 한번. 자, 그러면서 우리는 분사구문 handout을 들어가 봐야 돼요. 자, 갑시다. 니네가 이 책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handout 다섯 개 안에 들어가는 걸 시작하는 겁니다. 다섯 개 안에 들어갑니다. 정말 많이 나와, 얘들아. ing, ed. 분사구문 모르면 게임 끝이야. 그러니까 그 특강도 들으라고 하는데 너 그거 안 들으면 게임 거의 끝이야. 그런 줄 알지. 네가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끝나면 알게 돼. 아니 뭐 시작부터 포기하고 시작하게 하는 그런 삶을 선택하니 이해가. 나중에 나를 욕할지 고마워할지, 야, 그거 왜 찾아온지 모르니 애들이?
말을 하면 듣지. 참 안타깝게. 이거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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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짧으면 인생가 해가지고. 갑시다. 현재 분사구문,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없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사구문이라고 말만 쓰지 현재 분사구문이란 말을 안 쓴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내 딴에는 문법책에 안 나와. 문법책에 안 나와, 마. 되게 잘난 척하네. 아, 이건 통찰력 비슷한 게 있어야 돼. 결국은 현재 분사구문이에요. 그냥 분사구문이라고 하면은 현재 분사구문인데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없다. 근데 니네가 나중에 보겠지만 자, 봐보세요. 얘가 답이거든. 왜 asked라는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 있습니까? 얘가 답이거든. 이게 분사구문이거든. 있어요. ed로 시작하는. 그러니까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 있어요. 뭐 거짓말을 하는 거 뭐예요? 아니요. 얘는 얘가 첫 단어일 수가 없어요. 얘 앞에 ing로 끝나는 말이 생략돼 있어요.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being나 having been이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ing가 있는 거예요. 현재 분사 구문에 having been이나 being이 생략된 거예요. 너 큰일 나. 너 이거 고삼 거야. 지금 하는 거 고삼 거에 해당해. 여기 어떤 내용은. 자, 가자. 단순 분사구문, 완료 분사구문. 단순 분사구문이란 말은 시동이란 얘기겠구나. 완료 분사구문이란 말은 시차란 얘기겠구나. 그런 걸 니네가 마더텅의 앞부분에서 다 했단 말이에요. 어디서 했냐면은 사과 수동태에서. 어우, 저 사람은 저거 다 외우고 사나 봐. 네, 외우고 살아. 아, 참, 아까 월본고 시험 잠깐 여기, 여기 나와서 야, 이거 외우라고 할 때 왜 안 외우니? 이게 시험에 나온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안 외워? 물론 내가 수업한 애들은 지금 그거 다 맞췄는데 얘들아, 저기 consider란 이제 삼백삼십 할 때 그런 얘기 자주 할 거야. consider란 단어가 나오면 오형식이라는 게 떠올라야 된다 이런 말을 하거든. 얘가 얘예요. 월본고 이번 시험지예요. White can be considered예요. 그럼 오형수가 돼서 옆에 목적격 보어 나온 거예요. 네거티브 컬러라고 여겨질 수 있다예요. 수동태 얘가 여, 어떻게 여겨? 사물이 어떻게 능동적으로 여기냐고요. 여겨지는 거예요. 수동태예요. 뭐 하시는 건데요? 여기 있잖아요. 오형수라고. Called, named, regard, considered, thought, believed, elect 외우라 그랬잖아요. 나오잖아요. 왜 안 외우고 틀리는 거예요? 이 답답한 사람들 많아요. 지금 뭐 하려고요?
이거 할 때 했어 니네가. 뭘요? 시제 동일이면 단순 부정사를 써요. 시제가 차이가 나잖아요? 완료 부정사를 써요. 아, 단순과 완료를 얘기하는 거구나. 근데요, 지금 니네가 하려는 게 이거잖아요. 시제가 같다. 단순 분사구문이 나와야 되고 시제가 다르다. 완료 분사구문 나온다고. 내가 아까 저 handout 할 때 니네한테 이 handout 할 때 이것도 나왔어 얘들아. 이것도 이번 시험 범위에 있어 여기. 니네 사람은 해 얘들아. 이거잖아 이거. The report that he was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거 있잖아. He is reported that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얘란 말이야. He is said to 이거란 말이야. 되게 중요한 handout이야 얘들아. 아, 여기서 니네 붙여있는 handout이나 내용 중에 쓸모없는 게 있는지 한번 네가 고등학교 생활 겪어봐. 자, 갑시다. Although I knew the truth, I felt worried. 전에 했었는데 또 해야지 뭐. 자, 갑시다. Although라는 접속사가 있는데 이 접속사가 무슨 일을 하냐면 여기에 이렇게 있는 절과 여기에 이렇게 있는 절을 얘가 없잖아요? 얘는 비문이에요. I knew the truth라는 절과 I felt worried라는 절이 있는데 이 두 절이 콤마로 연결 안 돼요. 절과 절을 연결하려면 뭐 아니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승우야? 재하야? 소연아? 절과 절 연결하면 뭐 아니면 뭐가 그 역할을 하냐고요, 준혁아. 접속사나. 절과 절 handout 했잖아, 니네. 접속사하고 뭐야, 시은아? 접속사하고 뭐야, 태영아? 크게 얘기하면 안 들려, 도윤아. 니네 안 했냐? 왜 그래? 절과 절 handout 했잖아, 했잖아, 니네. 재밌는 아이들이네. 야, 절과 절 연결하려면 뭐 아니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이 절과 절 handout 했잖아, 니네. 안 한 사람도 있지만 여기. 뭐 아니면 뭐? 접속사 아니면 관계사가 있어야죠. 그래야 절과 절 연결되죠. 이게 중요해, 얘들아. 아이고. 너 이 분사구문 handout이 왜 중요한지는 고등학교 문법은 단어와 단어, 그러니까 stop 다음에 to부정사가 맞아, 동명사가 맞아, 뜻 차이 나는 거 알아. 이건 중학교 레벨이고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레벨이에요. 단어의 차이란 말이에요. 근데 고등학교 레벨은 절 단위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되게 중요한 handout이 되는 거예요. 십사가 관계사라는 거나. 음, 나중에 큰 코 다쳐 얘들아. 이게 깨달아져 있는 애하고 아닌 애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 네가 대학교 가서도 후회할 일이야. 무슨 말인지 너 알게 됩니다. 편입시험은 절대적으로 영어가 필요한데 그때 돼서 네가 알게 됩니다. 아, 고대로 편입하고 싶은데 영어가 안 돼서. 네가 그때 무슨 말인지 안 되니까 네가 그거를 막을 수 있었다니까요.
그런 줄 알지 봐버려요. 자, although I knew the truth, I felt worried 해서 비록 내가 그 사실을 알았지만 나는 걱정이 되었다. 이 말 아니야. 그렇게 돼 있는 거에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 여기 이제 여기가 종속절이 돼요. 티비 봐. 얘는 주절이 되는 거예요. 얘가 종속절이면 어떻게 합니까? 얘가 종속 뭐야? 접속사란 말이에요. 이 말이 안 나오면 넌 어려워. 크게 후회할 날이 온다 너. 정신 차려 빨리. 고통을 사서 해야 될 텐데 왜 회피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접속사가 있으니까 절과 절 연결되는데 종속 접속사가 있는 절을 종속절이라고 하고요. 얘는 부사절이에요. 얘는 없는 거예요 원래. 얘가 없어도 이 형식 완전문이 나온단 말이에요. 얘가 주인하고 종인데 나중에 써. 주인하고 종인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죽어야 돼요. 누가 먼저 죽어? 종이 죽어야죠. 이쪽에서 생략이 일어납니다. 뭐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Although 찍고 I하고 I하고 주어가 동일이란 말이에요. 주동이란 말이에요. 주어 동일이라고요. 그럼 어차피 여기가 죽어야 되는 판에 똑같은 걸 왜 살려나? 찌끄는 거죠. Knew하고 펠트하고 동사가 같을 수는 없죠. 뭐 비동사 같은 게 같이 올 수는 있지만 대부분 다르잖아요. 그럼 뭐를 갈 거냐? 시제를 봐야 돼, 시제. 얘도 과거 얘도 과거잖아요. 그럼 뭐야 이거야? 시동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필기해. 아, 하고 있었어? 내 말도 안 듣고 이것들이 확 설명할 때 누가 필기하래? 자, 갑니다. 자, 그래서 시동이 되면 이 동사를 생략할 수는 없고 이 동사의 단순 부정사니까 단순 분사구문이니까 단순 부정사가 아니라 단순 분사구문이니까 요 동사와 요 동사의 시제 같으면 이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는 단순 분사구문이 나오는 겁니다. 시제가 차이 나면 차이가 나면 이제 have 피피가 나와야 되겠죠. 완료 분사구문이 되니까. 수동태도 그랬지만 얘를 얘로 바꾸는 거는 수동태도 했잖아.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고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는 거 했잖아요. 얘를 분, 절을 구로 만들었어요. 다시 절로 만들 수 있냐가 키포인트입니다. 시험 문제는.
봐보세요. 이제 knowing the truth를 보고, 그러니까 사실을 알았어. 근데 걱정해서 어, 알았지만 걱정했다. 이래서 접속사 살리는 게 가장 큰 키포인트입니다. 뭐 여길 because를 써야 되는지 although를 써야 되는지는 문장을 많이 풀어봐야 돼요. 이거 끝나고 나면은 handout 네 페이지짜리가 주잖아요. 그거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알았으니까 안심해도 될 텐데 사실을 알았지만 걱정이 됐대요. 그러니까 여기에 although 같은 게 나와야 돼. 비록 뭐뭐이지만. 접속사 살렸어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거 왜 접속사 살려야 되는 거야? 여기에 뭐가 나올 거야 이제? 절이 나올 거야. 절. 이게 절이라네. 절과 절은 너 이거 십사 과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금 하는 얘기가 십사 과의 가장 어려운 handout이 접속대명사라는 handout인데 내가 만든 말이야. 거기에 이 분사구문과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절 여기 써 있, 있을걸요? 잠깐 구경시켜 줄게요. 너 지금 하는 게 안 되면 그거 굉장히 괴로워져 얘들아. 아유, 지금 하라고 좀. 아유. 이거 봐보세요. 접속대명사와 분사구문. 분사구문도 이해 못하는데 이건 어떻게 하냐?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네가 할 수 있을 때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지난 다음에 하려니까 괴롭기만 하죠. 지금은 힘들지만 희망이라는 게 있어요. 나중엔 힘들고 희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더 힘들죠. 그런 상황을 이게 뭐야? 네가 그것을 오게 만든 거야. 그런 상황을 네가 오게, you had it come이에요. 네가 그렇게 한 거야. 오로지 네 탓이야. 가보세요. Knowing the truth. 사실을 알았지만 이제 근데 선생님 여기 절로 만들려고 그러려면 주어 동사가 있는데 주어가 없는데 어떻게 참 합니까? 아, 여기 있는 I를 보고 아, 똑같아서 생략했구나. 이거 연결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I를 쓰면 되잖아요. 선생님 knowing인데 이 knowing이 아마 동사가 know였나 봐요. 알다. 근데 이게 미래형인지 현재형인지 과거형이나 과거분사인지 과거 완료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얘가 단순 분사 구문이 쓰였단 말은 얘하고 얘가 뭐라는 거야? 시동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knowing의 시제가 펠트랑 같았으니까 단순 분사 구문이 나온 거란 말이야. 얘를 보고 얘가 시제가 원래 뭐였는지 알 수 있다고요. 시동이니까 과거형 쓰라는 거네요. knew를 써야겠네요. 동그라미 쳐버리자 그냥. 예. Knowing이 단순 분사구문이니까 얘랑 똑같은 시제를 쓰라는 얘기구나. 예. 그 다음은 그냥 쓰면 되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거기까지, 이게 지금 밑에 것까지 할 시간이 안 돼가지고 여기까지 하는데요. 여기까지 시험 봅니다. 그대로 다 시험이고요. 시험이 요거하고, 예, 요거하고 요거가 되는 겁니다. 자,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